그 진보정당 내부 출신이기보다는 뭐 큰 맥락에서는 이른바 이제 진보 진영에 속한 그런 시민운동을 하긴 했지만, 진보정당의 한 지난 십 년의 그 역사적 과정에 직접적인 참여를 하지 않았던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지난 총선 때 일종의 외부 개방 차원에서 비례대표가 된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객관적인 시선에서 진보정당의 과거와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의미였던 것 같습니다. 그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 지난 총선에 그 시민운동의 많은 리더들이 정치권으로 옮겨왔습니다. 그 옮겨오는 과정에서 시민정치운동이라는 그런 어떤 새로운 그 시도도 있었고, 또 그걸 통해서 대체로 결과가 된 것은 민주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했던 게, 시민운동의 주류가 다 민주당 가는데 왜 당신만 여기 통합진보당 왔냐, 그리고 통합진보당 그 분당의 와중에서 후회하지 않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았는데, 제 고민은 이런 거였습니다. 그 우리 정당 체제라는 것이 거의 뭐 반세기 이렇게 이어져 왔는데, 정당이라는 게 국민들의 실질적인 그 실생활에 영향을 미치거나 또 어떤 정치적 기대를 국민들로부터 갖게 만드는 그런 정당 정치가 작동하지 않고 있다. 그 원인이 뭐 모두 다 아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역주의 양당 체제, 고착화된 이 체제에 있고, 이 체제의 변화가 없이는 실은 한국 정치가 나아질 전망이 없겠다. 이런 게 당시에 제 문제의식이었고, 어, 결국에 그, 이, 이 정당 체제에 충격을 줄 수 있는 것은 제삼 당, 특히 그 기존의 정당 체제 바깥에서 외생적으로 형성된 이 진보정당이 주는 충격, 또 진보정당의 존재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정치적 변화, 이거밖에 없지 않겠냐라는 판단하에, 어, 물론 이제 더 평탄한 길일 수 있겠죠. 만약에 민주당이나 다른 기성제도권을 선택을 했다면. 근데 누군가는 그런 물꼬를 터야 이 시민운동과 진보정당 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 같은 것을 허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판단을 했고, 저는 당시의 문제의식에서 지금도 여전히 그 변함이 없습니다. 어, 지금 그 정의당을 포함해서 진보정당 전반이 어, 어떻게 보면은 생존의 기로에 서 있다고 할 만큼 뭐 위기라는, 위기라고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안이한 표현일 만큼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한국 정치에 기존의 양당 체제로 이 고착된 이런 정당 체제를 변화시킬 새로운 정치, 정치 주체 형성에 대한 욕구가 없느냐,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지금 안철수 새정치에 대한 국민의 기대로 나타나고 있고, 사실은 꼭 십 년 전에 민주노동당이 그와 같은 기대를 저는 받았고, 그런 기대가 이천사 년 총선에서 어, 원내 열석, 뭐 십 퍼센트에 가까운 지지 이렇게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그간의 과정에서 진보정당 내부에 여러 가지 그 문제들과 또 요인들로 인해서 두 번의 분당을 겪게 되고, 어떻게 보면 국민이 부여한 그런 정치적 자원을 스스로 소진시키는 그런 실패가 거듭됐던 것이 사실입니다만, 그럼 여기서 포기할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어, 지금 이 양당 체제의, 양당 체제가 고착화돼서는 중간층 이하 서민들의 삶에 별로 희망이 없고, 어, 결국엔 그 양당 체제를 바꿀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만들어져야 되고, 저는 그거는 진보정당이라는 주체로부터 또 제도의 변화로부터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만 이제 지금 그러면 그 이렇게 신뢰가 무너지고 진보정당이 정책 기대를 못 갖고 있는 상황에서 뭐 말은 좋은데, 그런 추상적인 전망은 좋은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갈 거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 사실 답이 딱 떨어지게 명료하게 손에 쥐어지는 그런 답을 못 갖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지금도 저는 반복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한 세 가지 정도 측면에서 제 고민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어찌됐든 지난 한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로 한 이십여 년 넘도록 이십오 년 가까이 한국 사회의 변화와 관련된 담론은 주로는 진보에서 나왔습니다. 돌이켜보면 보수가 생산한 담론이나 보수가 생산한 개혁의 구상이나 보수가 내놓은 아이디어가 없어요. 다 진보에서 나왔고, 그걸 나중에 아까도 좋은 건 다 한다 그러듯, 다, 다 한다고 하는 것처럼 그 보수 정당이 혹은 이른바 이제 민주당과 같은 그런 개혁적 보수가 추수하면서 그런 변화들이 좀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무상교육, 무상의료 얘기하고 부유세 얘기했던 민주노동당의 십 년 전의 구상과 비전은 당시로서 굉장히 혁신적이었을 뿐만 아니라 십 년의 미래를 내다본 그런 정치적 제안을 저는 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수학은 재주는 누가 부리고 수학은 돈은 누가 먹는다고 수학을 거두지 못한 그런 한계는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저는 여전히 진보정당의 역할로서 그런 이 진보적인 정책 비전이나 또 가치 이런 것들을 생산하고 확산시키는 그런 역할이 여전히 유효하고 필요하다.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이었어요. 무상교육, 무상의료, 부유세 얘기한 뒤로 지금 한 십 년 정도 지났는데 그 십 년 동안 새로운 것이 더 이상 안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보 정당도 의제 혁신을 못한 측면이 있고, 어, 계속 이제 자기가 제안했던 의제를 뺏기는 그런 과정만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진보적인 어떤 가치와 담론과 정책 비전을 생산하는 이 생산 능력 자체가 우리가 멈춰버렸고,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진보정당이 직면하고 있는 위기의 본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후에 정의당이 그 진보정당으로서 그 과제가 있다면 이런 비전과 정책 생산력 내지는 의제를 선도하는 그런 능력을 강화하고 확대하는 것이 가장 일차적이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인물 리더십 이런 측면일 것 같습니다. 아까도 그런 뭐 지적들이 있었는데 그것 역시 멈춰버린 거 아니냐. 새로운 어떤 자원들이 들어와서 혹은 과감하게 새로운 자원들을 이 내부, 내부로 그 끌어들이거나 혹은 내부에서 육성을 해서 다양한 그런 리더십 자원들이 굉장히 활력 있는 그런 리더십 경쟁을 하는 그런 정당이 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뭐 심상정, 노회찬 이렇게 그냥 대변되는 이 체제가 굳어져 버린 거 아니냐. 그리고 거기서, 거기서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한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지적도 저는 충분히 검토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그 정의당 저희가 창당을 하고 나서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천호선 대표께서는 과거의 진보정당 맥락에 서 있지 않던 분이 처음으로 이제 대표가 됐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저는 변화였다는 생각이 들고, 어, 이제 천호선 대표 체제 하에서 뭐 우리가 당명도 바꾸고 또 당의 피아이도 새롭게 좀 바꾸고 또 지금 국가비전 관련된 당내 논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만간 이제 국민들 앞에 발표를 할 계획을 앞두고 있고 당의 기초를 다지는 정당으로서의 꼴, 꼴을 갖추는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저는 지난 대표선 그 당직선거에서 약간은 아쉬운 점이 어, 좀 더 어떻게 보면은 그 생산적인 그런 리더십 경쟁이 없었고 어떻게 보면은 반합의 추대 비슷하게 그 대표가 됐습니다. 사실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 어, 세워진 리더십은 그렇게 강하지 좀 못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물론 특수한 상황이 있었어요. 통합진보당 내부에 워낙 그 이른바 이제 그 정파 갈등, 그거에 대한 트라우마들이 워낙 컸고 거기에 대한 성찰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급적 그런 것을 지양한다 이런 생각들을 서로가 갖고 있어서 자제됐던 측면이 있습니다만, 이후에는 보다 더 그 활발한 그런 리더십 경쟁이 당내에서 일어나서 당 전체 활력을 높이는 그런 방향으로 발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어떤 그 당의 인물 혹은 세력 이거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정당이 해야 될, 끊임없이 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교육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그 어떤 정당도 교육을 안 해요. 서구의 진보정당을 포함해서 서구의 정당은 그 자체가 교육기관인데 대한민국 정당은 교육을 안 합니다. 정의당도 교육위원회가 있고 형식적인 교육들이 있습니다. 근데 형식적인 교육에서 그치는 거죠. 다양한 계층과 혹은 다양한 층위의 지지자 혹은 잠재적 지지자 혹은 핵심 지지자에 관한 다양한 형태의 교육이 진행이 되고 그 자체가 어, 이 정치 토론의 장이 돼야 되는데 그런 기능이 과거보다도 오히려 좀 약화된 측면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환경에서는 저는 새로운 인적 자원들이 당 내부에 만들어지고 당의 활력이 생길 수 없다. 그런 점에서 일종의 정치교육, 정치토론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런 부단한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세 번째가 이제 뭐 정치는 우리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당 간의 경쟁 체제, 그 규칙을 어떻게 만들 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이 소선거구제 하에 그 단순 다수 대표제는 진보정당으로서 쥐약과 같은 저는 제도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는 뭐 저 안철수 할아버지가 와도 이 상황에서 삼 당 성공할 수 없는 그런 구조적인 제약을 저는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 돌파 못하면 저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은 물론이거니와 이후에도 진보정당 별 비전이 없다. 그래서 야권연대를 한다면 저는 이 정치혁신 내지는 정치개혁을 핵심 고리로 한 야권연대, 아까 소수자연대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핵심 내용이 돼야 되고, 이걸 그냥 원론적으로 주장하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가 팔십칠 년 그 민주화운동 할 때 국민운동본부 했던 것처럼 국민들 삶이 정치가 바뀌지 않으면, 이 판가리가 안 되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저는 경험적으로 깨닫고 있다고 생각해요, 국민들이. 특히 지난 연말에 철도 파업에 대한 시민들의 그런 지지, 그 지지를 배경으로 이십삼 일간 최장기 파업을 했던 그런 흐름들을 보면 경험적으로 그걸 깨닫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정치혁신의 실질적인 힘으로 모아나가자. 이 제안을 정의당이 과감하게 하고, 어, 앞으로 있을 모든 선거에서 정의당의 일 번 공약, 그리고 최우선의 정치적 과제는 이 정치 판가리를 위한 정치혁신이고 정치개혁이다. 그리고 여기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과 우리는 열린연대를 할 수 있다라는 원칙을 저는 표방하고 또 실제 그렇게 추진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진보정당은 진성당원제를 어, 이 조직 구성과 운영 원리로 채택을 해왔습니다. 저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성당원제가 이 정파 패권에 오염이 됐던 것이 사실이지만 그에 대한 상당한 성찰과 상당한 그 반성을 통해서 정의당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그런 그 과거 민주노동당 시절 혹은 통합진보당 시절과 같은 그런 맥락의 그 정파 패권의 폐해는 정의당에서는 발생하지 않으리라고 거의 확신합니다. 문제는 진성당원제가 실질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실제 이 지역에 당 조직이 살아있고 그리고 지역사회에 우리 국민들의 생활세계에 정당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전히 진성당원제를 채택하고 있는 정의당도 어떻게 보면 선거 때만 작동하는 그런 정당이에요. 생활정치가 없는 거죠. 근데 진보정당이 뭐가 있습니까? 사실은 당원이 거의 유일한 힘이고 당원이 유일한 재산이고 또 그런 당원들의 생활세계에서의 활발한 정치활동을 통해서 당의 존재를 이 국민들 속에 알리는 것밖에는 저는 뭐 다른 전략이 없다. 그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이면서 핵심적인 전략이다. 그런 면에서 지금 정의당의 뭐 당원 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역위원회나 시도당을 아직 건설하지 못한 데들도 있어요. 어, 결국엔 진보정당으로서 장기적 생명력, 그리고 단지 반짝하고 그냥 또 이름 바뀌고 사라지는 정당이 아니고 지속 가능한 정당이 되기 위해서는 이 기층의 당원 구조, 그리고 이 당원 조직, 그리고 그 당원들의 정치활동, 저는 이게 살아있어야 되고, 지금까지 진성당원제를 해오면서도 실제 일상적으로 지역사회에서 어떤 매뉴얼을 가지고 우리가 국민을 만나고 정치활동을 할 건지에 대해서 없었어요. 놀랍게도. 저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서구의 진성당원제를 채택하는 진보정당들은 다 사실은 그렇게 풀뿌리의 근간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정당들이라는 점에서 어, 저는 그 이후에 정의당이 추구해야 될 모델도 역시 그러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 제도적으로도 지금 지구당제 폐지했지 않습니까? 원내정당 하자 뭐 이런 얘기들 하고 또 고비용 정치구조 해소해야 된다. 근데 이게 사실은 정당 자치 전체를 진보정당뿐만이 아니고 약화시키고 국민들과 유리시키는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에 정의당이 제안하는 정치혁신 핵심 내용에 전 지구당제 부활을 과감하게 이제는 얘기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